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저녁 식사를 지금 하는 거예요. 밥, 밥, 밥. 이게 저녁밥. <laughs> 검은 밥. <laughs> 검은 밥. 어제도 좀 제가 많이, 그러니까 많이 먹은 건 아니다. 왜냐면 어제는 제가 뭐 홍어랑, 저 홍어 잘 못 먹는데 거기는 홍어를 안 삭혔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회, 회 같더라고. 식감이랑 맛이. 냄새도 거의 안 나고. 그러니까 그거랑 어제 무슨, 이름이 뭐였죠? 어제 뭐였죠? 제가 먹은 게? 그 무슨 귀접, 귀, 귀, 귀곡접주인가? 귀접 무슨 막걸리였는데, 제가 막걸리 잘 못 마시는데 그 막걸리는 달지가 않은 거예요. 단맛이 없었어. 거기다가 걸쭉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냥 걔는 그냥 먹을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한 반병 정도 마신 것 같아요. 그거. 그거랑 홍어랑 두부김치. 그래서 좀 많이 먹어서 오늘은 저녁을 일찍 이걸로 해치우고 열 시쯤 잠을 잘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귀인 집주? 내가 먹어놓고도 기억을 못해. 귀인 집주 맞아요. 접주인가 귀인 집주인가? 어, 귀인 집주. 저 그거 추천해요, 여러분. 육 퍼센트 알코올이 들었는데 전혀 걸쭉함이 없고 되게 탁주라고 돼 있지만 맑으면서 섞어 먹어도 괜찮더라고. 맑으면서 단맛이 없어요. 달지 않아. 그래서 혹시 저처럼 막걸리가 배가 불러서 못 먹겠다, 달아서 싫다 하는 분들은 그거 귀인 집주 그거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요렇게 멸치, 멸치 제가 머리랑 똥 다 땄어요. 그리고 이거는 아귀포인데 어, 에어프라이어에 돌렸거든요. 근데 얘는 되게 잘 돌려져서 괜찮아. 색깔도 괜찮고 저 아귀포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되게 잘 구워졌는데 이거 제가 너무 놔놓고 좀 오래 있었더니 이렇게 색감, 약간 좀 색깔의 차이가 나지 않나요? 봐봐. 그쵸? 봐봐, 봐봐. 네?
저녁이 너무 부실해.
<laughs> 저녁이 부실하다고? 아니에요. 부실하지 않아요. 요즘 너무 많이 먹었어. 하지마, 중전마마. 우와! 잘 먹어야 오래 간다고? 음. 또 이거 한 이거를 저녁밥으로. 이건 집에 그래도 있어가지고 약간 이 기네스는 이렇게 좀 강력하게 따라야 이렇게 음, 이렇게 대박이죠. 하, 제가 어제 음, 이거 봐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아, 쏟으면 안 돼. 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보여요? 잘 보여? 이거 봐, 이거 봐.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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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어. 자, 아, 엄청 시원해. 제가 연극을 봤잖아요. 응, 잘 가. 계속 울었어요. 보는 내내 초반에 약간 느낌이 쌓이는데
아무리 봐도 자다가 배고파서 깰 듯.
보는 내내 너무 슬픈 거야. 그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주룩주룩 흘러요. 이유를 모르겠어. 이유를 모르지 않지. 굉장히 슬픈 연극이었어요. 제목이 응, 잘 가고, 좀 구체적으로 내용 얘기하면 어, 어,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없어. 여러분도 한번 가서 보면 이게 눈물이 나올 수밖에 없고 다들 콧물을 이렇게 흘리고 눈물을 흘리는 소리가 다 들려요. 아무튼 어제는 제가 막걸리를 조금 마실 수밖에 없었어. 뭐 먹기는 싫었지만 <laughs> 뭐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긴 하더라. 근데 이거 아기포 진짜 맛있어요. 음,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 음. 음, 맛있어. 근데 지금 이렇게 약간 바싹 바싹 구워진 거랑 약간 정말 알맞게 구워진 게 있잖아요. 근데 희한하게 조금 바싹 타게 구워진 것들이 더 맛있다는 느낌이 드는 건 왜죠? 훨씬 맛있는 것 같아. 날씨가 오늘 너무 좋아서 노들섬 갔는데 해는 되게 따뜻한데 바람이 엄청 강하게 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강하게 부는 게 아니던데 저 머리가 벗겨지는 줄 알았어요. 그 정도로 머리가 엄청나게 막 바람이 좋긴 하더라.
멘트를 해도 풍미가 넘치는 하나님 덕분에 저녁 안 먹었지만 화면만 봐도 배부르네요.
<laughs> 나 기가 막혀.
뻥이에요. 배고파요.
뻥이라고? 신나는 거 모범택시 투. 어, 모범택시 투 저도 그러니까 그때 맞춰서 보진 않는데 한번 본 적 있어요. 좀 몰아서 보다가 다시 보기로 들어가서 보는데 어, 보기 싫은 건 이렇게 확확 넘길 수 있어서. 근데 보는데 재밌긴 하던데? 되게 시원해. 우리 살면서 그런 그런 상황이 있다면 진짜 저 새끼를 죽여버리고 싶다 이 생각이 드는데 못 하잖아. 그래서 약간 좀 대리만족? 진짜 나쁜 놈들 많잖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실은 그 응징하는 부분만 보기도 해요. 한 번씩. 별로 뭐 크게 뭐 볼 필요 없는 것들은 그 과정 말고 응징하는 부분만. 어떤 범죄인 줄 아니까 굳이 그거를 보기 싫은 거야. 화가 나니까. 보면은. 저렇게 당한 사람들이 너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응징하는 부분만 보기도 해요. 요즘 무슨 드라마 보냐고요? 요즘 보는 드라마는 딱히 없는데. 이번에 글로리 보고 나서는 어, 음, 저 디즈니는 안 보는데 혹시 여러분 디즈니 보세요? 맞나 디즈니? 디즈니에서 하는 사랑.
떠아나님 기네스 너무 빨리 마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껴 마셔요. 방송 오래 보고 싶단 말이에요.
이거 어떻게 아껴 마셔 이거를. 이게 지금 최대한 아껴 마시고 있는 건데. 잠깐만 제가 한번 뭔지 확인 좀 해볼게요. 아, 사랑이라말해요? 그 누구 나오는 거냐면 김영광? 영광이 나오는, 김영광 나오는. 근데 그게 저는 유튜브에서 이게 뭔가 하고 본- 봤는데, 그래서 그거를 저는 디즈니를 안 봐요. 그래서 못 보니까 유튜브로 그거 이렇게 보여주는 게 있더라고. 그래서 그거를 봐요. 근데 그게 좀 내 스타일이야. 왜냐면 우선 처음부터 끝까지 그 답답한 고구마는 안 봐도 되잖아. 고구마 장면은. 확확 필요한 장면들만 보여주니까. 그냥 키 큰 남자 보고 싶은 듯. 음, 그지? 그냥 키 큰 남자가 내가 보고 싶은 건가? 아니 근데 그게 되게 그 여자 주인공이, 나 저 그 여자 주인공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말할 때 약간 공기의, 공기의 소리와 목소리가 같이 합쳐져서 말하는 게 되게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게 되게 잔잔해. 생각보다. 되게 무심한 듯 잔, 이렇게 잔잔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되게 살고 싶었던 그런 삶이 약간 무심한 듯 잔잔하게 크게 별로 동요하지 않고 그런 거였는데 그 드라마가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아, 근데 연극은 진짜 너무 좋기는 해요. 가까이에서 배우들이 연기를 하고 호흡하는 걸 볼 수가 있고 뭔가 좀 드라마하고는 굉장히 느낌이 달라. 되게 웃긴 게 어제 좀 창피했어. 제일 앞에 앉았는데 제가 계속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손수건으로 이렇게 닦고 있는데 앞에 배우랑 자꾸 계속 이렇게, 배우는 이제 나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진 않겠지만 앞에서 얼마나 이렇게 그게 보일 거야. 바로 코앞에 있는데. 아, 너무 창피했어. 음, 정말 천상의 맛이에요. 정말 짭, 정말 짜고 씹을수록 맛있어. 아, 아, 맛있어요, 되게. 그때로 뭐 말했는데? 나 못 들었는데? 음, 맛있어. 음, 역시 참기름은 진짜 진리야. 아, 멸치 되게 맛있다. 옛날 대학교 다닐 때 안주로 멸치 되게 많이 먹었는데. 김이랑 생김 있잖아요. 그게 그렇게 맛있더라고. 술이랑 먹으면. 특히 맥주는. 하나 더 있어요. 집에 딱 두 캔 남았더라고. 이렇게 두 캔. 하나 갖다 놨죠. 얼른 먹고 이거를 하나 더 갖고. 어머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믿고 있었다고.
<laughs> 옆에 또 있다고? 옆에 또 없어요. 이게 끝이야. 자, 보이세요? 제가 아까 방송하면서 이상한 댓글 쓴 사람이 있어가지고 차단했거든요. 아, 근데 요즘은 이상한 사람들이 되게 많아. 그래서 아까 실은 제가 욕할 뻔했어. 아, 참느라고. <laughs> 이거는 그럼 들어오지 마, 이 새끼야. <laughs> 이럴 뻔했잖아. 아, 욕할 뻔했어. 제가 요즘 되게 참을성이 없어졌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화가 많은가 봐. 그래서 분노 조절을 못 하더라고. 제가 가장 잘하는 게 분노 조절인데 그걸 못 해가지고 전에도 한번 너무 그 종교를 강요하는 분들 있잖아요. 길을 가다가 항상 무슨 그런 분들 있잖아. 얼굴에 되게 뭐라고 했지? 그때 무슨 빛이 뭐라고 하면서 제가 그날 굉장히 기분이 별로 안 좋은 날이었어요.
화가 많아지는 요즘 인정.
안, 안 좋았는데 따라오면서 옆에 딱 붙어가지고 그때 제가 구두를 신고 정장을 입고 가방 하나를 들고 있었는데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빛이 나고 뭐 복이 많고 하는데 저희랑 같이 가서 뭐 한번 뭘 해보자 이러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내가 지금 뭐 복이 많고 이러면 이러고 있겠냐? 내 속으로. 그래가지고 저도 모르게 진짜 그분이 나를 정말 두 번 다시 따라오지 못하게 오다가 갑자기 발걸음을 딱 멈추게끔 제가 만들었어요. 그렇게 요즘 화가 많아. 그래서 혹시 여기에서 여기다 대고 또 얘기하는 사람 있으면 또 내가 화를 주체하지 못할까 봐 그냥 밴시켰어요. 음. 아무튼 날도 이제는 좋아서 화낼 일이 많이 없기를 바랍니다. 아, 고운말만 쓰는 사람은 사는데 스트레스가 없어서 그래요? 아, 진짜? 그냥 되게 평범하게 사는 게 가장 편한 것 같아요. 근데 그 평범한 게 제일 힘들어. 제일 어려워. 가끔 저는 그런 생각했어요. 그냥 되게 그냥 평범하게 회사 다니면서 그냥 월급 받고, 아, 또 근데 생각해보면 안 맞을 것 같단 말이지. 분명히 안 맞는데. 그게 굉장히 평범하게 사는 게 가장 어렵고 힘든 일. 음, 평범하게 사는 게 가장 진짜 성공한 인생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평범하게. 크게 굴곡 없는 인생. 그게 가장 행복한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굴곡 없이 사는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어, 되게 뭔가 지루하다고. 항상 저는 그래서 어, 좀 어렸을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 뭔가, 뭔가 대단하고 유명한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그냥 좀 평범하고 무난하게 살고 싶었던 거지. 되게 고요하게, 조용히. 그러니까 좀 사람들 눈에 안 띄게
안녕 못합니다. 인생 굴곡의 대명사 우여곡절 삼겹살입니다.
하고 싶은 일 하면서 평범하게 눈에 안 띄고 그냥 하루하루가 되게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즐겁게 사는 거? 신나는 거? 이게 그냥 꿈이었던 것 같아. 어쩌다 갑자기 제가 유튜브에서 사라지면 어딘가에서 평범하게 살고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아셨죠? <laughs> 이게 뭔가 이렇게 공지하지 않고 떠나게 되면 그러니까 그렇게 살면 좋을 것 같아. 정량이? 술? 술은 뭐 저는 원래 소주 한 병이 제 주량이에요. 이거 기네스도 한 열 캔은 넘게 마신 적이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마셔요. 이제는 배불러서 못 마시겠어. 그거 아세요, 여러분? 나이가 들잖아요. 그러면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대요. 그거 참 희한해. 정량은 한강을 희석할 정도라고?
떠누나 이쁘다. 우 취한다.
항상 제 솔직히 그거였어요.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는 반드시 잠을 자야 된다. 그래야 피부가 좋다. 따로 뭔가를 하지 않으려면 그런 걸 좀 지켜야 될 것 같더라고요. 아, 피부엔 금주가 먼저라고? 여러분 그거 알아요? 제가 대학교 다닐 때도 술을 마셨을 거 아니에요. 회사 다닐 때도 술을 마셨고. 근데 술 마시고 나서 피부가 되게 뽀얗고 좋아요. 다음날. 대신에 머릿결이 안 좋아. 되게 머릿결이 푸석푸석하고 막 끊어질 것 같고. 근데 피부는 되게 뽀얗고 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도 그거는 좀 비슷해. 근데 머릿결은 술 마시면 다음날 너무 안 좋더라고. 저 금주 중이에요, 지금. 많이 안 마셔.
알콜 체질.
아, 정말 배부르다. 잠깐만. 응. 아니 근데 이 정도 안주는 한 되게 막 대여섯 시간 먹을 만한 안주의 양이긴 하다. 아, 다 마셨어요. 아, 오늘은 정말 너무 즐거웠다. 불태웠다. 오늘 불태웠어요, 여러분. 기네스 두 캔 끝났어요, 이제. 아, 진짜요? 저 같은 여동생 있으면 모든 재산을 다 모아준다고요? <gasps> 우와, 진짜. 생각만 해도 정말 좋은 오빠인데? 들어오라고 해가지고.
지영아, 오빠가 어리긴 해도 오빠 해줄게 그럼.
아, 뭐냐? 킬킬 그만해.
뭐긴 뭐야, 오빠지.
아, 진짜 싫어. 아, 이 목소리 진짜 꿈에 나올까 무섭다, 진짜. 이거 뭐야.
동생 됐잖아. 우리 윤지영이 오빠 돈 좀 꿔줘.
아, 나 이 목소리 진짜. 그만해. 안녕. 안녕.
우유 뭐하지? 우유야. 이렇게.